안녕하세요. 삼삼 정책 열네 번째 금융혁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금융혁명은 말 그대로 금융실명제를 폐지하여 국내 자금의 해외 유출을 막아야 한다는 게 주 내용입니다. 금융실명제가 없을 때는 자금의 해외 유출은 없었습니다. 왜? 자금을 차명으로 대한민국 땅에 숨겨놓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. 지금은 금융실명제 때문에 대한민국의 돈들이 해외로 다 빠져나갑니다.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습니다. 그리고 지하자금을 음성화하지 말고 양성화하여 대한민국을 지하자금 금융 메카로 만드는 게 대한민국에 훨씬 이득이 됩니다. 이것이 바로 금융혁명입니다. 다음 시간에 열다섯 번째 취업혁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